쪽팔리게 어떻게 여기서 노래를 해? 에?
아유, 확 그냥 부셔버린다.
무슨 노래 할까?
아무거나.
살다 살다 별 그지가 새끼들한테 걸려가지고 이런 진짜 진짜. 아마 나는 아직은 어린가 봐. 그런가 봐. 엄마야, 나는 왜
잠깐!
갑자기 슬퍼지지?
그딴 거 말고 딴 거 없어?
용필이 거밖에 몰라. 그만할까?
노래 끊기면 죽는다.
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?
사장님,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? 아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배달을 시키시고 그러십니까?
묻지 마라. 왜냐고 왜 그런지 묻지를 마라. 고독한 남자의.